사진 출처, 서울시 제공. 서울시는 설 명절을 앞두고 해외 직구로 구매가 많은 어린이용 제품의 안전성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다. 이번 조사에서는 어린이용 한복과 장신구, 완구 등 열세 개 제품을 대상으로 유해물질 검출 여부와 내구성을 점검한 결과 아홉 개 제품이 국내 안전 기준에 부적합한 것으로 나타났다. 설맞이 어린이용 제품 아홉 개 부적합 판정조사 결과 어린이용 한복 일곱 개 중 다섯 개 제품에서 pH 수치와 폼알데하이드 농도가 기준치를 초과했다. 특히 한 제품에서는 pH 수치가 기준치보다 높은 팔 점 육으로 측정되었으며 폼알데하이드는 기준치의 사 점 오 배에 달해 피부 자극 및 발암 가능성이 우려됐다. 어린이용 장신구 다섯 개 중 세 개 제품 역시 납과 아릴아민 등 유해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되었으며 물리적 시험에서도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 예를 들어 머리띠 두 개 제품에서 납이 기준치 백 밀리그램 케이지 보다 팔 점 일 배 초과 검출되었으며 아릴아민은 꽃 모양 자수 원단에서 기준치의 일 점 팔 배로 확인되었다. 또한 댕기형 장식품 한 개 제품은 날카로운 끝이 어린이에게 상해를 입힐 위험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지난해 일 육백이십일 개 제품 조사 백칠십이 개 유해성 확인. 서울시는 지난해 스물세 차례에 걸쳐 해외 직구 제품 일 육백이십일 개를 조사한 결과 백칠십이 개 제품이 유해물질 기준을 초과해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 주요 유해물질로는 납, 카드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 등이 포함되었으며 장신구와 신발 학용품에서 주로 검출됐다. 납과 카드뮴은 생식기능 저하 및 암 유발 가능성이 높아 어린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장기간 노출 시 불임 및 생식기능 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 안전한 소비 환경을 위한 서울시의 노력. 서울시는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안전성 검사를 강화하고 유해성이 확인된 제품에 대해 재유통 점검을 한층 엄격히 시행할 계획이다. 유해 제품의 재판매를 방지하기 위해 판매 중단 일 개월 및 육 개월 후 정기 점검을 도입하며 한국소비자원과의 협력을 확대할 예정이다. 또한 서울시 누리집과 전자상거래센터를 통해 검사 결과를 상시 공개하고 소비자 피해 신고센터를 운영해 피해 최소화를 지원한다.
앞으로 학용품, 생활용품 등 어린이 제품 중심으로 정기적인 안전성 검사를 이어갈 방침이다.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한 서울시의 철저한 검사는 어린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로 평가된다. 소비자들은 안전성 검사 결과를 적극 참고하고 유해 제품 구매를 지양하며 안전한 소비 문화 조성에 동참해야 할 것이다. 서울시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 소비자 신뢰를 높이고 건강한 시장 환경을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